쳐줘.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용환이 잘못, 용환이 잘못.
살려야지, 용환이. 저 정도면. 용환이 살려줘.
화이팅! 화이팅! 나이스!
뭐라요? 자, 마이.
추운데 뛰니까 좋네.
아, 오!
오.
야, 영화 욕 안 먹을래 끝까지 한다, 야. 끝까지 한다. 와, 영화 욕 안 먹을래 끝까지 한다. 와.
한번 한 거 아니야? 한 번.
화이팅!
어이.
가깝다. 빨리 가. 아 나이스. 없어 없어 형님.
너무 많이 했나?
아 good. 에이. 오케이.
아이고,
아 걸렸어 걸렸어.
나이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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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비각이 장난 아니야. 화이팅!
어이.
아, 나이스.
뭐야, 이게 뭐야,
들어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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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어.
해야지. 지켜.
Nice!
살리면 돼, 살리면 돼. 나이스.
나이스 리.
아, nice, nice, nice.
에이.
바로, 바로.
없어, 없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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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화이팅!
찬스.
화이팅!
나이스.
바이 바이 바이.
오, 팀 좋아, 좋아.
아씨 뭐야 이거.
저도 괜찮아, 저도 괜찮아. 재밌게.
에이.
나이스, 바운드.
있어.
있어, 있다, 있다, 있다.
마약가, 마약가.
네.
안녕하십니까, 형님.
오케이.
좋아, 좋아.
안녕하세요. 네, 파랗지?
11호 안
3번 살았어요.
이거 좋아, 좋아, 좋아.
까비 아까비.
화이팅!
에이.
하이.
뭐해, 뭐해.
뭐해, 뭐해?
용환이 뭐해, 용환이. 용환이 실망이야.
용이 뭐해? 아, 햄스트링, 햄스트링, 햄스트링.
햄스트링.
나이스.
아직도.
화이팅!
에이.
화이팅!
아니야, 아니야, 많이 먹었어, 많이 먹었어, 많이 먹었어.
용환 햄스트링 한 점 줘.
오케이, 오케이.
우리 다음 4번입니다.
아, 리시브 좋아요. 아.
주권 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번 한번.
안녕.
아 나이스 리시브.
잘 쳤는데 왜? 어? 잘 쳤는데.
칭찬이네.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에이. 야.
아, 산다. Nice nice nice.
야,
여기 4번입니다. 네, 4번입니다.
밑에서 올라오면서
형님 오신 줄 알고 내가 크게 했더니 이러고 들어오시는 거 딱 느낌 와가지고. 화이팅!
에이.
그래서
예.
아, 열심히.
없어.
아이.
아,
4번 살았습니다.
까비 까비.
화이팅!
에이.
가운데 12명인가? 아이고 씨. 10명이나요? 13명.
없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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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없다, 없다.
아, 미안, 미안.
아,
미안, 미안. 이러십니다.
Nice nice.
이런 목소리 들으니 이러면서 주변에서 좋으셨어요.
아,
다 5개만 더.
어쩔 수 없어, 또.
네, 다음 1번입니다.
아.
에이.
감사, 감사.
1번, 1번.
짧아.
아, 야, 우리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괜찮아, 괜찮아.
우리 여기 있어.
괜찮아, 괜찮아.
까비.
이럴 때 다 걸리더라.
다음 2번입니다.
근데
조심, 조심, 조심. 괜찮아?
여기 괜찮으세요?
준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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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호.
다쳤어?
에? 다쳤어 형님?
해볼로.
네.
아,
없다. 없어 없어.
다쳐, 다쳐.
Good, good.
뒤에 한 번 더, 뒤에 한 번 더.
빨리. 아.
에이. 괜찮습니다. 둘, 셋, 넷.
아, 형야 팀 짜봐.
마지막 내 때문에 망했다.
저 시험도 온다고 그랬어. 시험 올 때까지.
넘어졌어.
야, 세거뼈가 박살났어. 아니 미끄러져서.
한데 뭐한데?
일요일날 수술한다고.
핀방.
재활
저 축구빠이 나왔다. 빨리 짜.
안녕하세요.
다 들어오세요. 일단 안 하신 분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네가 짜.
대원 씨 일로 왔니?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네.
안녕하세요.
성호,
안녕, 안녕. 안녕하십니까.
누구야?
정대영님.
왕원아, 빨리 와.
반갑습니다요.
잘 지내실 거지?
공격사 쓰라고 그래.
형아, 너 빨리 나와, 빨리 와. 내가 오늘 감독 대행님이시다. 빨리 세 명. 대원이, 성호, 그다음에 광원이, 호수.
대왕빵. 크림 대빵이래.
몇 명이야?
12명, 12명.
성장판이래. 크림이 마인. 이런 건 찍어줘야지. 크림 대빵.
이리 오세요.
네.
들어가.
너 지금 스트레칭 하냐?
빨리 와.
빨리 오랜다 너. 아, 나? 빨리 와.
아니, 제가 공격수 3명 제가 만들었습니다, 형님. 감독님.
아니야, 아니야. 세워놨어, 세워놨어.
시간 끌어, 시간 끌어, 시간 끌어.
영아, 일로 와. 우리 이렇게 해줘, 이렇게.
어디요?
이렇게. 이렇게 넷이.
이렇게 넷이요?
아니, 전혀 이렇게 가고.
나.
그다음.
나만 버려.
빨리. 아니, 우리 이렇게.
쓱 밀었어. 나 버림받았어.
이제 나머지 짜면 되잖아.
이제 빨리 오라 이거.
나 버림받았어.
나 정신 안 해.
버림받았어.
여기 더 강력하게.
나 태희 씨한테 볼 거야.
들어가자. 공격 한 명 이리 와.
너무 센가? 잠깐만.
성우가 이리 와.
아, 형님, 아.
아니 형, 아니 형, 누구야, 없는 거야?
한 명 남어.
아, 태일이 있고 성호 있고 이게 누구야?
이렇게 쭉.
그 대신에 정씨가
그냥 성호 인호 형 그냥 한번 해봤어요. 좋은 판단입니다.
아, 잠깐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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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그러면
예.
오셔요.
아니, 시영이 마지막에 왔으니까 시영 한 번 쉬고 네가 하고 그 다음에 하면 되잖아.
다섯이서 교대로.
그러니까 아니까 어떻게 우리 넷이 이렇게 먹는다고 이렇게?
네네네네.
저쪽 있었는데.
괜찮습니다.
먹어, 먹어, 먹어.
자,
아니면은
먹어.
야,
내가 이리로 갈게.
그래 그래 됐어.
아니, 저
우리끼리 재밌게.
근데 우리도 세다.
이렇게 하고 진 팀에서 한 명씩 빠지기.
왜 여기 센터가 없는데?
그래?
그러면 한 사람 되잖아.
돌아가면서.
아, 네네.
거기 4명.
뭐 센터 없어?
바꿔 빨리. 그럼 빨리 더.
태일 있잖아.
내가 세트 한다 이거.
그래, 우리는 세터가 없네? 그럼 아무나
저기는 뭐
인호 형 있지 않습니까,
하자고 이렇게.
네 명이서.
인호 형.
근데 다 올라운드잖아,
<laughs>
야, 파이팅!
올라운드.
야, 내가 보기에는 네가 절로 가고 네가 원이가 일로 오는 게 낫지 않아?
올라운드 플레이어.
이렇게?
누가 대원이야?
경원?
그래?
아, 경원, 대원 둘 다 원이야.
아니.
원브라더스야.
어떻게 이게 낫지 않아?
상관없어요 저희는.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일단 오고 나 건.
여기 킬러가 대원이밖에 없는데?
그 진호가 하고.
태일 형도 킬러요? 왜 얼굴이 무시해?
아니야. 아까 15개 중에 2개 들어왔다, 2개.
아니, 자기 맞다는데 옆에서 구경하고 있어.
<laughs>
말만해, 몇 개 뗄까?
영아, 영아, 우리 키가 3명 있어.
야, 갈라 빨리.
아, 저희도 한 명, 저희도 한 명.
야, 갈라 갈라 갈라. 빨리.
말만해, 말만해, 내 때려줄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